안녕하세요, boo_Toriel입니다. 요즘 AI와 전기차 시대가 도래하면서 반도체 주식들이 정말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는 지난 몇 년간 엄청난 성장을 이뤘는데요. 최근 1년간 175%, 5년간 3100%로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고, 앞으로도 AI 기술의 발전 덕분에 더 큰 성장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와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러한 개별 주식에 투자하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 매일매일 정보를 추적하고 분석해야 하고 변동성도 커서 리스크가 큽니다. 그래서 주가의 변동성은 투자자에게 큰 심리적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주가가 급락할 때 발생하는 심리적 스트레스를 금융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이는 주가가 하락할 때 투자자들이 느끼는 불안감과 공포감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금융 스트레스는 투자 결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변동성에 따른 불안감은 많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큰 심리적 부담감으로 작용하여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기술적 분석이나 재무제표 분석 같은 고도의 기술이 필요해 전문적인 정보 없이 투자를 진행하면 큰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개별 주식 대신 반도체 산업 전체에 투자할 수 있는 ETF를 선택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러한 이유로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는 ETF들 SOXX와 SMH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ETF는 반도체 산업 전반에 걸쳐 투자할 수 있게 해줘서 리스크를 분산시키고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럼 이제 이 두 ETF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요? 두 ETF의 상장일과 운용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SOXX가 2001년 7월, SMH가 2005년 5월에 상장하였습니다. SOXX의 운용사는 블랙락으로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중 하나입니다. SMH의 운용사는 밴 헤크로 1955년에 설립된 글로벌 자산 운용사로 약 778억 달러의 자산 운용을 하고 있는 운용사입니다. 다음은 두 ETF의 운용 보수입니다. 운용 보수는 두 ETF 모두 0.35%입니다. 운용 보수란 여러분이 ETF에 투자할 때 발생하는 비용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100만원을 SOXX나 SMH에 투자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운용 보수가 0.35%이기 때문에 1년 동안 이 ETF를 보유하면 100만원 중 약 3,500원이 운용 수수료로 지불되는 겁니다. 이 금액은 ETF가 자산을 운용하고 관리하는 데 필요한 비용으로 사용됩니다. 즉, 여러분이 투자한 금액에 매년 일정 비율이 운용 보수로 차감되는데 이 비율이 0.35%라는 뜻입니다.
다음은 시가총액, 거래량, 주당 가격입니다. SOXX의 시가총액 AUM은 14.39 billion 달러로 한화 약 20조 원이고 SMH는 20.82 billion 달러로 한화 약 27조입니다. 두 ETF의 거래량은 30일 평균 SOXX가 약 370만 주고 SMH가 약 450만 주로 한 주당 가격은 SMH가 240달러, SOXX가 230달러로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SOXX는 NYSE Semiconductor Index를 추종합니다. 이 지수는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주요 반도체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 미국의 대표적인 반도체 회사들의 주가 움직임을 반영하는 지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SMH는 US Listed Semiconductor 25 Index를 추종합니다. 이 지수는 미국에 상장된 반도체 회사 중에서 상위 25개 회사의 주가를 추종합니다. 즉, 미국 주식시장에 상장된 주요 반도체 회사 25개의 성과를 반영하는 지수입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SOXX와 SMH의 상위 10개 보유 종목을 비교한 자료입니다. 각 ETF의 비중 차이를 보시면 SOXX는 상위 10개 종목이 ETF 전체 자산의 58.14%를 차지하고 SMH는 상위 10개 종목이 ETF 전체의 자산의 약 72.59%를 차지합니다. 상위 종목 비중을 보시면 엔비디아의 비중이 SOXX는 약 10.28%인 반면 SMH는 약 23.33%로 훨씬 높습니다. 또한 TSMC의 비중이 SOXX에서는 4.04%이지만 SMH에서는 12.38%로 큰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SOXX는 비교적 다양한 종목에 분산 투자되어 있습니다. 이는 변동성이 낮고 안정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는 있지만 특정 종목의 강력한 상승세를 완전히 반영하지는 못할 수는 있습니다. SMH는 특정 종목에 더 높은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이는 엔비디아와 TSMC 등의 주요 종목이 강하게 상승할 때 더 큰 수익을 기대할 수는 있지만 동시에 특정 종목의 하락에 더 큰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이렇듯이 두 ETF는 비슷해 보이지만 장단점이 명확합니다. SOXX는 분산 투자를 통해 리스크를 줄이며 반도체 산업 전반에 투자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 요즘과 같이 특정 종목이 급등하는 시기에는 그 성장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SMH는 주요 종목에 집중 투자하여 높은 성장 가능성을 반영합니다. 요즘과 같이 엔비디아가 폭등할 때처럼 말이죠. 반면 특정 종목의 성과에 따라 변동성이 크고 리스크가 높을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ETF의 5년 상승률은 SOXX가 297%이고 SMH는 389%로 SMH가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급등한 엔비디아의 영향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이 두 ETF에 모두 투자하고 있습니다. SMH는 21년 9월에 첫 매수하여 적립식으로 모아가고 있고 수익률은 73.55%입니다. SOXX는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23년에 매수해 거치식으로 투자하고 있으며 수익률은 56.54%입니다. 앞으로도 저는 SMH를 매도하지 않고 꾸준히 모아갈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두 종목의 장단점과 투자 리스크를 감안하셔서 본인의 성향에 맞는 상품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께 투자에 있어서 조금이나마 동기부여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장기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